안녕하세요. 텃밭의 행복입니다. 오늘은 당근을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어, 많진 않지만 조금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길렀던 그 당근을 조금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 우리 수확의 기쁨을 함께 에, 누려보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하나를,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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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날파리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안 뽑히네요. 안 뽑히네요. 아들, 자, 이렇게 컸습니다. 자, 옆에 것도 볼까요? 하나, 둘, 자, 야, 대단하죠? 자, 이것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자랐습니다. 이제 이, 이 당근들을 이제 수확을 하고 있으니 당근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주면 좋겠습니다. 어휴, 대단히 커졌습니다. 지금 비가 약간 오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어, 당근을 좀 수확을 하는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이. 이야, 그리고요, 어떤 분, 아이고, 이거는 너무 적네, 그죠? 어, 좀 가까이서 그런가 봐요. 가까이 있는 것들은 이게 또 적기도 합니다. 오늘 이게 수확을 하고 나서 여기다가 뭐를 대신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으이차. 여러분도 재미있으시죠? 네. 어휴, 많이 컸어요. 제가 우리 손주를 생각해서 이것을 심었댔는데, 오, 엄청 커졌는데요. 오, 이건 약간 기형이에요. 어, 적은 것도 있고요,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이고, 벌레들이 너무 많아서. 아, 아이고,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유, 야, 어이구, 요거는 옆으로 사람, 사람, 사람 인자가 됐습니다. 사람 인자가. 아이고, 이건 너무 적고요. 이건 왜, 왜 이런 모습이, 시-, 음, 나는 다 좋을 줄 알았더니 이렇게도 나오네요. 이게 왜 그럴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수확을 해서 보겠습니다. 오늘은 수확을 해서 어떻게 되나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이번에 처음 한, 어, 농사라 저도 잘 모르고요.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작은 기쁨을 주기 위해서 한번 해봅니다. 아, 아, 이게 자, 이렇게 지금 수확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좀 예, 이거 찍기가 좀 불편해서 자, 쭉 저기까지 한 고랑을 하고 나서 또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